지난 시간에 공야장 1A장을 읽었는데 오늘은 같은 1장의 뒷부분인 1B장을 읽겠습니다. 자위 남용, 방유도 불패, 방무도 면어형륙, 이기 형지자 처지. 공자께서 남용을 평가하여 이르시기를 나라에 도가 있으면 버려지지 않을 것이고 나라에 도가 없더라도 형벌은 면할 인물이다 하시고 그 형의 딸을 그에게 시집 보내셨다. 이번에는 공자가 조카 사위를 얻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형님의 딸을 남용이라는 사람에게 시집 보냈다는 일화가 나오고 있는데요. 잠깐 공자의 가계를 소개해드리면 공자가 태어나기 전에 공자의 아버지 숙량흘에게는 이미 두 부인과의 사이에 구녀 일남, 무려 아홉 공주와 아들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아들이 맹피였는데요. 만맹의 가죽 피자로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성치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숙량흘이 제사를 믿고 맡길 아들을 얻기 위해 세 번째 부인인 안씨에게서 얻은 아들이 바로 공자였는데요. 공자의 자가 중리인데 둘째 중자가 들어간 것만 봐도 공자에게 분명히 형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자의 아들이 백어고 백어의 아들이 바로 중용의 저자인 자사인데요. 공자에게 백어 말고 딸이 하나 더 있었고 그 딸을 공야장이라는 죄수에게 시집을 보냈죠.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에 형인 맹피의 딸을 남용에게 시집 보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공자가 남용을 평가한 말을 보겠습니다. 방유도 불패, 방무도 면어형륙. 방이 나라 방자입니다. 방유도, 나라에 도가 있으면 버려지지 않고 방무도, 나라에 도가 없어도 형벌은 면할 것이다. 우선 방유도 방무도는 논어에 여러 번 등장하는 어떤 상황입니다. 주로 나라에 도가 있으면 나아가 벼슬하고 나라에 도가 없으면 물러나는 것이 군자의 처세 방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 말을 세종대왕 같은 성군이 있을 때에는 벼슬을 하고 연산군 때에는 전부 산으로 숨어버리라는 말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하나의 민족국가를 이루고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방은 천자국 주나라에 속한 여러 도시국가 중에 하나를 가리키기 때문에 경기도나 강원도 같은 자치단체가 군대와 조세권까지 가진 정도의 관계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고대의 도시국가끼리는 백성들이 이사해서 정착하는데 큰 제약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나라가 살기 좋다고 소문이 나면 사람들이 그 지역으로 이동해서 자연스럽게 부국강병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당대의 지식인들도 한 나라에 끝까지 충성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었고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있는 나라를 찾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했는데요. 그리고 이 시대의 방유도는 방을 운영하는 통치자에게 도덕성이 있느냐의 문제였습니다. 태백편에서 공자는 나라에 도가 있으면 빈천한 것이 부끄러운 일이요, 나라에 도가 없으면 부귀한 것이 부끄러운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임금이 도를 실천할 뜻이 전혀 없는 방무도의 상황에서 아첨하고 부귀를 탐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자는 남용이라는 사람이 방유도일 때는 반드시 쓰일 사람이고 방무도인 상황에서도 형벌은 면할 그런 사람이다. 그런 정도의 판단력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좋게 보신 건데요. 남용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정확한 자료는 없지만 논어의 남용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선진편 5장에 남용이 매일 즐겨 반복해서 대하의 백규 구절을 외우니 공자께서 그 형의 딸을 그에게 시집보냈다. 이 백규라는 시는 지금의 시경에도 실려 있습니다. 백규지점, 백규의 흠은 상가 마야, 오히려 갈아 없앨 수 있으나 사언지점, 내 말의 흠은 불가위야, 갈아 없앨 수 없어라. 백규는 흰 옥으로 만든 규를 말하는데 규는 천자가 제후를 봉할 때 준 신임장으로 제후가 천자를 아련할 때 드는 건데요. 그런데 귀한 규에 흠집이 생기면 옥돌로 갈아서 없앨 수가 있지만 내 말의 흠은 고칠 방법이 없다. 남용이 이 시를 계속해서 외우는 것을 보고 공자가 나만큼이나 말에 대한 조심성을 깨우친 사람이구나 감탄하고 조카 사위로 받아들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논어에는 공자의 아들 백어에 관한 이야기도 두 번 나오는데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너 요즘 공부 잘하고 있냐, 뭘 배웠냐 확인하는 정도의 대화가 오갈 뿐인데요. 오히려 제자들은 다양한 말로 칭찬하는 데 비해 아들 백어에 대해서는 별다른 언급이 없습니다. 그만큼 논어에서는 공자 가족보다는 학단에서 함께 공부하는 제자들과의 관계에서 재미있는 일화나 대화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논어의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야장 1B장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위 남용, 방유도 불패, 방무도 면어 형륙, 이기 형지자 처지. 공자께서 남용을 평가하여 이르시기를 나라에 도가 있으면 버려지지 않을 것이고 나라에 도가 없더라도 형벌은 면할 인물이다 하시고 그 형의 딸을 그에게 시집 보내셨다.